여러분, 제가 명란 엄청 좋아하잖아요. 근데 명란 짜요? 라는 질문을 되게 많이 받았거든요. 솔직히 좀 짜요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안 짜고 맛있는 명란 오일 파스타 레시피. 파스타면 일 인분을 준비하고 냄비에 물을 받아 소금이랑 올리브오일 넣고 구 분간 면을 삶아주세요. 면을 삶는 동안 명란알 두 스푼을 준비합니다. 팬에 올리브오일 다섯 스푼 정도 넣고 중불로 열을 맞춰줘요. 다진 마늘 한 스푼, 명란 한 스푼, 바질 페스토 한 스푼. 마늘이 노릇노릇해질 때까지 볶아줍니다. 매콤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페퍼론치노 세네 개 부셔넣는 거 추천드립니다. 다 삶아진 면을 넣어주고 면수 두 스푼도 넣어줍니다. 마지막으로 버터 넣으면 고소해서 맛있어요. 예쁜 접시에 올려주고 명란 한 숟갈도 추가로 올려주세요. 파슬리로 끝! 진짜 끝!